오늘 해볼 게임 어둠의 실력자가 되고 싶어서 마스터 오브 가든입니다. 어둠의 실력자는 2018년부터 연재되고 있는 일본의 라이트 노벨로서 애니화까지 거치며 주인공의 독특한 기행 그리고 어두운 세계관이 사람들에게 잘 먹혀 들어가며 큰 인기를 끈 작품입니다. 이 인기를 바탕으로 팬들을 겨냥한 모바일 게임을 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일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의 전투는 도탑전기식 자동 전투로 진행됩니다. 캐릭터들은 각자 포지션에 따라 일렬로 서서 자동으로 적을 공격하고 자동으로 스킬을 사용하죠. 시간이 흐르거나 캐릭터가 공격할 때마다 좌측에 콤보 게이지가 쌓이는데 콤보를 발동하면 받는 데미지 감소, 콤보 데미지 증가, 아군의 체력 회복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콤보를 활성화한 순서에 따라 효과가 점점 증폭되죠. 캐릭터의 체력바 아래 궁극기 게이지가 모두 충전되면 플레이어는 직접 궁극기를 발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콤보와 궁극기를 적절히 사용하며 웨이브 동안 등장하는 모든 적을 처치하면 스테이지가 클리어됩니다. 전투는 대부분이 자동이고 배속을 누르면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전투 자체의 피로도는 그리 높지 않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궁극기를 쓸 때마다 캐릭터들의 요란한 컷신도 나와서 아예 보는 맛이 없는 것도 아니었지요. 여기에 상황과 타이밍에 맞게 콤보와 궁극기를 사용하여 적을 공략하도록 만들어 나름 전투의 재미를 챙기고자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전투는 이런 특징들보단 아쉬운 점들이 더 눈에 띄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가장 큰 아쉬움은 느린 궁극기 충전 속도입니다. 도탑전기식 자동 전투 방식에서 전장의 상황을 크게 바꿀 수 있고 연출까지 담당하는 것이 바로 궁극기인데 이 게임은 유사 장르들과 비교했을 때 궁극기 충전 속도가 매우 느린 편입니다. 캐릭터가 공격하거나 피격당할 때마다 궁극기가 충전되기 마련인데 이 게임은 그 수치가 너무 낮았으며 적을 잡았을 때도 게이지 충전이 안 됐습니다. 덕분에 한 전투에서 캐릭터마다 사용하는 궁극기의 횟수가 많아봐야 두세 번 정도에 그쳤죠. 물론 줄어든 궁극기를 대신하듯 콤보는 자주 충전되어 전투에 관여할 수 있었지만 궁극기만큼의 효과를 주진 못했지요. 궁극기를 자주 사용하지 못하는 탓에 캐릭터들은 순수 체급으로 적들을 상대해야 했고 그 결과 파티의 조합과 스킬의 시너지도 중요하겠지만 캐릭터 자체의 성능과 육성이 스테이지를 미는 데에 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이 장르가 가진 전투의 재미를 약간은 낮추고 있었습니다. 이 문제점은 속성 시스템과 연계됩니다. 캐릭터들은 5가지 속성을 가지고 있으며 백속성을 제외한 4가지 속성은 서로 약점 관계에 있지요. 스테이지나 컨텐츠에선 적들이 속성에 맞춰서 나오며 속성에 맞지 않는 파티를 데려가면 데미지가 덜 들어가거나 받는 데미지를 감당할 수 없는 등 전투에서 속성의 영향력이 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속성 위주로 파티를 꾸리게 되는데 여기에 캐릭터의 체급과 육성도를 고려하여 파티원을 구성해야 한다는 점이 더해지며 파티 조합의 자유도는 더욱 낮아졌습니다. 사실 속성 시스템은 다소 복잡하거나 어려울 수 있는 파티 조합을 단순화해주기 때문에 어떤 면에선 괜찮겠지만 이 게임의 간단한 전투 방식과 궁극기의 문제점이 더해지며 오히려 파티의 다양성을 줄이고 게임의 재미도 줄이는 요소로 작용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다음에 살펴볼 것은 캐릭터와 육성입니다. 전투에서 싸울 캐릭터는 뽑기에서 획득하며 최대 SS 등급을 3%로 얻을 수 있습니다. 픽업 뽑기를 할 때마다 마일리지가 쌓이며 200 마일리지로 픽업 캐릭터를 교환할 수 있죠. 3D 모델링으로 구현된 캐릭터들은 약간 의견이 갈릴 순 있으나 모델링 자체는 괜찮게 잘 나왔다 생각합니다. 캐릭터들은 로비에서 뛰어다니고 상호작용도 할 수 있는 데다 옷도 갈아입힐 수 있기 때문에 캐릭터를 수집하는 재미도 주고 있었죠. 다만 아쉬웠던 부분은 캐릭터들의 모션 복사 붙여넣기입니다. 캐릭터들은 원작에서 활약하는 주인공과 섀도우 가든 그리고 히로인들이 등장하는데 캐릭터 숫자가 제한된 만큼 같은 캐릭터를 역할군과 등급으로 구분해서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역할군과 상관없이 같은 캐릭터라면 같은 무기와 같은 공격 모션, 같은 상호작용을 쓸 정도로 기본 모션을 다 복붙해놨으며 전투에서 쓰는 스킬과 궁극기 컷신만 달라졌죠. 그나마 SS 등급은 하위 등급과 다른 옷을 주긴 했지만 옷만 갈아입었을 뿐 하는 짓은 같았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해당 캐릭터를 모으기만 해도 상호작용은 동등하게 할 수 있어 좋겠지만 아무리 그래도 SS 등급이 하위 등급과 다른 게 옷뿐이라는 점은 수집 욕구를 떨어뜨리고 있었습니다.
主様、主様、今日は主様、主様、主様、様、 今日はど主様、
니하고 얘하고 뭔 차이냐? 얜 딜러고 얘는 힐러다 이거야? 캐릭터는 계정 레벨에 비례하여 레벨을 올릴 수 있으며 6개의 장비를 장착하여 rank up 할 수 있습니다. rank up하면 장비는 캐릭터에 흡수되고 다시 장비를 낄 수 있게 되죠. 캐릭터의 조각이 모였다면 등급을 올릴 수 있습니다. 캐릭터를 중복 획득하면 마력 각성을 거쳐 스킬의 효과를 대폭 증가시킬 수 있죠. 캐릭터는 마도구를 최대 2개까지 장착하는데 마도구는 1퀘와 주간퀘로 얻는 아이템을 사용하여 최대 SS 등급까지 랜덤 생성할 수 있죠. 육성에서 그나마 괜찮은 점은 소탕 시스템입니다. 캐릭터를 가장 많이 성장시켜주는 요소가 rank up인데 rank up에 들어가는 장비들을 삼성 클리어 맵을 소탕하면 빠르게 얻을 수 있어 플레이 시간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론 육성의 부담을 지우지 못했습니다. 가장 큰 부담은 등급업과 별개로 존재하는 각성 시스템입니다. 이 게임과 동일한 시스템을 사용하는 게임들은 대개 캐릭터를 중복 획득하면 캐릭터의 조각으로 변환되고 그 조각을 써서 성급을 올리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게임도 캐릭터의 조각이 존재하여 조각으로 등급을 올릴 수 있고 특정 지역이나 컨텐츠 재화로 조각을 구매할 수 있었죠. 또한 명함을 획득한 캐릭터는 중복 뽑기 시 생성되는 재화로 해당 캐릭터의 조각을 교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SS 등급을 중복 획득했을 때만 생성되는 마력의 핵이란 아이템으로 캐릭터를 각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력 각성은 최대 5번까지 가능했으며 스킬의 개수를 대폭 올려주기 때문에 캐릭터 성능에 관여하는 중요한 장치였습니다. 뽑기에선 최고 등급 캐릭터가 3%로 등장하고 200 마일리지 시스템이 있어 같은 시스템을 쓰는 게임들과 동등하지만 이 게임은 무조건 중복을 뽑아야 생기는 재화를 추가했고 속성 시스템을 넣음으로써 캐릭터를 속성마다 뽑게 만들었지요. 그 결과 뽑기의 압박감이 유사 장르들보다 높아졌는데 약 1년 정도 먼저 나온 일본 섭 미래시에 따르면 앞으로 수많은 한정 캐릭터 연타와 패스 뽑기 등이 기다리고 있어 골라서 뽑는 것도 쉽지 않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나마 이벤트로 각성에 들어가는 공용 재화를 얻을 수 있고 미래시가 있기에 계획을 잘 세운다면 이 부담을 완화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지만 이 게임의 10연차에는 2800 재화가 들어가는 것에 비해 1일 주간퀘 등으로 680 재화, 성역 컨텐츠에서 조금 캘 수 있어 뽑기에 비해 재화 수급이 적은 편이라 부담은 여전했습니다.
戦法展開しており。
게임의 컨텐츠로는 원작의 스토리를 감상할 수 있는 메인 스토리와 이 게임만의 오리지널 스토리인 일곱 그림자 열전, 캐릭터들의 개인 스토리와 이벤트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で も変ね。 全然泣かないわ。どうしてなのです？シャドウは 私たち。うん、そうね。
그리고 하루에 두 번씩 돌 수 있는 경험치 골드 던전과 버프를 획득하며 매주 등반하는 성역, 다른 유저와 전투를 하는 무투전과 여러 파티로 싸우는 총력전, 길드원들과 함께 레이드하는 마계 섬멸 전쟁이 있습니다. 스토리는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라 볼 수 있습니다. 메인 스토리는 애니메이션의 장면을 하나하나 따왔는데 원작 소설의 내용 스킵은 있을지 몰라도 애니메이션 내용을 거의 그대로 담아내서 이 게임으로 작품을 처음 접한 입문자들도 내용 파악이 상당히 용이했습니다. 다만 애니메이션을 아예 캡처해서 다닥다닥 붙여놓은 데다 내용도 거의 똑같기 때문에 이미 애니를 본 유저들은 그저 재탕하는 느낌이 들 뿐이었죠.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된 컨텐츠가 바로 일곱 그림자 열전입니다.
我 々はシャドウガード。
일곱 그림자 열전은 주인공이 학교를 가기 2년 전 주인공의 곁을 떠난 섀도우 가든 멤버들이 뭘 하고 다녔는지에 대해 써놓은 이 게임만의 오리지널 스토리로서 당연히 애니로 안 했기 때문에 애니 캡처 장면 없이 3D 캐릭터들이 스토리를 이끌어 나갑니다.
影影 影お前たち殲 滅する。 大気中でデータ は研究に没頭。暇です。取りに行き。はい。 それ でイプシロン。 はい。未確 定情報でしたが、しかもこの2日急元に戻って。
애니로 봐선 알 수 없던 내용을 이 게임에서만 확인할 수 있으니 애니만 봤던 분들도 이 게임을 즐길 이유가 생겼지요.
アクマックとは古の時代、まず すなわちも含ま れることでしょう。
여기에 캐릭터들의 개인 스토리와 일정 주기마다 열리는 이벤트 스토리 등 게임을 통해서만 확인할 수 있는 다양한 스토리가 포함되어 있고 모든 스토리에는 풀더빙이 되어 있어 스토리를 감상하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こちらのセリフよ。
물론 스토리 이외에 꾸준히 즐길 컨텐츠가 대부분 PVP 컨텐츠지만 PVP 컨텐츠를 포기한다면 인게임에서 획득 가능한 캐릭터만으로도 스토리 컨텐츠들을 모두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스토리만 본다고 생각하면 의외로 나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本 当はもう少し下のコー スで。うん。つまり今 日から他の七影にも。
정리해보자면 이 게임은 너무 IP를 과신해서 만든 게 아닐까 싶은 수집형 RPG로서 콤보와 궁극기를 적당히 눌러줘도 파티만 맞으면 잘 굴러가는 빠른 속도의 자동 전투에 소탕도 가능해서 가볍게 즐길 수 있었고 그럭저럭 괜찮은 퀄리티의 캐릭터들을 모아가는 재미와 애니메이션의 이야기를 거의 그대로 가져온 메인 스토리, 이 게임에서만 알 수 있는 일곱 그림자 열전, 캐릭터를 모으면 볼 수 있는 개인 스토리와 앞으로 나올 이벤트 스토리까지 캐릭터와 스토리 중심의 컨텐츠를 메인에 내세우며 원작의 팬은 물론 새로 입문하는 유저의 흥미도 끌고 있었습니다.
相手にしたいことがあっても組織 とかみんなのこととか。はい。未 確定情報で したが、
그러나 비슷한 장르들의 전투보다 느려진 궁극기 충전과 속성 시스템으로 인해 캐릭터 활용도가 낮아지고 파티 구성이 강제됨에 따라 전투의 재미가 많이 낮아졌으며 뽑기의 확률과 방식은 무난했지만 육성 과정에서 캐릭터 조각 이외에도 중복 뽑기로 성장하는 시스템을 추가하여 뽑기의 부담을 높였으며 이후 미래시에 따르면 한정과 패스 뽑기가 연달아 등장하는데 그에 반해 지속 재화 습득량은 굉장히 짠 편이라 뽑기의 부담을 줄일 방법이 PVP를 포기하는 것 말고는 없다는 점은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그리고 메인 스토리는 거의 다 애니 장면을 잘라붙여 만들었다거나 동일한 이름의 캐릭터는 등급에 따라 옷만 갈아입을 뿐 기본 모션을 돌려쓰고 있다는 등 사소한 퀄리티에 신경을 좀 덜 쓴 느낌이 들어 조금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적당히 스토리 위주로 즐길 뿐이나 원작과 애니의 팬인 분들에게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게임성과 최적화 이슈로 별점이 상당히 깎여 마켓 순위에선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되어버려 진짜로 어둠 속에서 활약해야 할 위기에 처해버린 수집형 RPG 어둠의 실력자가 되고 싶어서 마스터 오브 가든이었습니다. 근데 이 게임 하면서 좀 궁금한 게 있어요. 메인 스토리를 그냥 애니메이션을 다 갖다 썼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2기가 방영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さあ、行 きましょう。足が止まっ、ま さか怯えているわけじゃないわよね。
만약에 얘네 3기 안 나오면은 이거 메인 퀘스트 업데이트 더 이상 안 되는 거야?